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는 김윤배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일터에서 다친 경우에 산재 처리에 큰 문제가 없으려면 근로자 입장에서 뭐뭐는 꼭 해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종업원이 회사에 다쳤을 때 회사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산업안전, 산업재해, 산재보험 이런 측면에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사고가 발생하면 그 사고가 왜 발생했는지, 물적인 원인에 기인한 것인지, 기계 설비 같은 게 잘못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작업 환경에 결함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근로자 자신이 불안전한 행동 때문에 그런 것인지, 이런 것들을 포괄해서 원래는 이제 사고 조사라는 것을 해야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복잡함으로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으면 이런 회사 내에 사고 발생 사실을 관련자들한테 얼른 알려가지고 필요한 응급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으로 이송을 하는데 회사와 협약이 되는 병원이 있으면 그리로, 또는 뭐 일일구를 통해서 어떤 병원 응급실로 이렇게 가면서 또 필요한 경우는 가족에게도 알리고, 그런 연후에 사, 사내에 이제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이렇게 보고를 해야겠죠. 이제 기본적으로 사고가 발생하자마자 알려야 되는 사람들 리스트는 평소에 list up을 해서 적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제는 이제 환자죠. 이 다친 사람이 그동안 다친 경위를 쭉 설명하거나 본인이 할 수 없는 경우는 이제 데리고 간 보호자가 사고 경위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 지금부터 중요한 것이 산재로, 산재가 발생했는데 산재가 아닌 것 같이, 예를 들면 집에서 다쳤다, 길거리에서 다쳤다, 이렇게 개인적인 사유를 들어서 산재를 은폐하면 안 됩니다. 산재를 은폐하거나 은폐하도록 시키거나 은폐하는 거에 공모를 한 자에 대해서는 법에 엄격한 처벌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 이 벌칙 이전의 문제입니다. 이 사업주나 또는 근로자나 또는 관리자나 이 여러분들께서 본인이나 또는 가까운 사람이 다쳤을 때 산재인데 산재가 아니라고 이렇게 엉뚱하게 처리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 산재를 은폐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사고에 대해서는 이 정부에 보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누가? 사업주가 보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즉 삼 일 이상 일을 하지 못하는 재해에 대해서는, 그 전에 산재 요양신청은 사 일 이상 치료를 요하는 재해라고 그랬어요. 삼 일 이상 일을 하지 못하는 재해가 발생했을 땐 재해 발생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산업재해조사표라는 조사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방식으로 정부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부의 산업재해 발생 사실을 보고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보고하는 경우에도 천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의 벌칙이 적용됩니다. 그 외에 또 이제 중대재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망자가 발생했다든지 또는 삼 개월 이상 치료를 요하는 사람들이 두 명 이상 발생했다든지 또는 열 명 이상의 부상자 또는 질병자가 발, 발생했을 때는 이제 중대재해라고 해서 지체 없이 정부에 보고하는데, 지금 말씀드린 일, 일상적인 일반적인 상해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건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산업재해조사표에 의해서 일 개월 이내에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재해조사표 자체도 삼 년 이상 보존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보존 의무 위반에 대해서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의 벌칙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산업재해조사표 양식이 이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아주 일반인들은 이제 작성하기가 어렵게 이 산업재해조사표에 보면 업종, 뭐 산재 관리 번호, 발주자, 뭐 여러 가지를 쓰게 돼 있어요. 아주 재정보, 뭐 재발, 재발 방지 계획 등등 해가지고 복잡한 내용을 쓰게 돼, 있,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작성하는 요령까지 한 페이지로 아주 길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조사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방식에 의한 보고 의무 제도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한 가지는 일터에서 다쳤을 경우엔 어떤 경우에는 그게 산재인지 아닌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산재가 아닌 경우는 사실 보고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지금 그 원칙에 의해서. 예컨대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산재라고 해서 산재 승인 신청을 낸 것이 십삼만 팔천 건이 넘습니다. 그 중에 산재로 승인된 것이 십만 이천 건이 조금 넘고요. 그래가지고 산재로 인정되는 것이 신청한 것이 다섯 건이라면 채 네 건이 안 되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사고가 발생해서 산재인지 아닌지 좀 애매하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이렇게 지체하거나 또는 보고 자체를 안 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뿐더러 이 우리나라의 산업재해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지만 개별 사업장이나 개별 근로자 입장에서는 산업재해가 발생하는 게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예컨대 우리나라에 천팔백 명 근로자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사고를 당한 사람들은 백 명당 한 명도 안 됩니다. 그리고 약 이백사십오만 개 사업장이 있는데 경미한 사고라도 발생하는 게 사 퍼센트가 안 돼요. 특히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진 이십 인 이하 사업장에서는 사고가 발생하는 게 삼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말하자면 이렇게 아주 드물게 사고가 발생하는 현실에서 산업재해조사표라는 복잡한 양식을 일일이 작성해서 그거를 보고한다, 보고하게 한다는 거. 보고 자체는 전자문서에서 해도 관계없습니다. 그렇게 보고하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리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대신 이렇게 전문가가 아니면 작성하기 어려운 산업재해조사표를 사업장이나 사업주나 회사 관계자들로 하여금 내게 할 것이 아니고, 산재가 발생했다 또는 산재라고 생각될 경우에는 아무도 빠짐없이 아까 십삼만 팔천 건 말씀드린 산재 요양 승인 신청서라는 거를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공공기관 사이에 고용노동부라든지 산업안전공단과 근로복지공단 서로 연결해서 그 산재 요양 승인 신청서를 보고 산업재해 조사표에 있는 아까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 있죠. 산업분류 표현이 뭐 이런 거에 관련된 내용들은 공무원들이나 공단의 직원 이런 분들이 전화나 또는 출장을 해서 조사해서 넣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걸 갖다 가지고서 이렇게 여러 가지 벌칙도 해놓고 하면서 산업재해 조사표의 방식에 의해서 보고하라는 것은 더군다나 거기에 벌칙도 가-, 이게 부과되어 있는 것은 굉장히 좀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게. 하지만 이제 법은 법이니까 지켜야겠죠. 근데 이 나라에서 기업의 생산성 또는 경쟁력 제고를 해서 도와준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기업의 경쟁력이나 생산성에 도와주는 것이 무슨 거창한 게 아니, 아닙니다. 이런 작은 이 가려운 데를 긁어줌으로써 기업을 도와주는 것도 우리나라 경제에 크게 이바지하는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종업원이 다친 경우에 회사에서 즉시 해야 될 일, 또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서 취해야 될 법적인 의무에 대해서 이러저런 얘기를 나눠 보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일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생각해보는 김윤배티비의 김윤배였습니다. 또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